아주 작은 자동차 꼬마 자동차가 나간다.
저 멀리서 차 한 대가 달려와 선우 앞에서 멈추는데
돈 먼저 봅시다.
Слушай, с этим красавцем проблем не будет, а? Посмотри на него.
받아주지. 무슨 나이 그 돈 따고. 어디다 쓸 거요?
그런 것까지 말해야 되나?
돈 아무리 많이 줘도 우린 그 확실하지 않으면은 물건 못 주지.
장사 안 할 거요?
까거젤라지. 이 아이는 찌루이시. 빠짐 부드럽겠다 발반 여러분야 레아끼로이다. 어?
Да он нам, блядь, на ментов, сука, работает, а? Точно ж на ментов, а?
아침에 크리치시 뿌려만 자텔로 우수받고 이샤. 아, 까거 잘랐지 빼리다.
Так, скажи ему, пусть завтра придет в 4. Деньгами!
미하이, 예슬리 띠 이셔라서 뿌리조시.
Дурак, ты меня сейчас по имени назвал. Ты идиот, блядь. Мы с тобой договорились, никаких имен. Я тебя сейчас могу назову, тебе нормально будет, а? Долбоеб ты, блядь. Тебе нормально будет, ты долбоеб нахер.
뭐 돌보여?
Конечно ты, блядь, долбоеб, конечно.
아, 이 자식아 진짜 오늘.
뭘 봐? 이거 사람 처음 봐?
잠 들어와봐.
Подожди, блядь, подожди, нахер, подожди, блядь. У тебя, сука, все нормально, ты долбоеб, долбоеб.
빨리 물건을 사고 싶은데 덤앤더머를 보고 어이없어하는 선우.
키스라는 거는 말이야, 걔 혀, 네 혀가 이렇게 막 섞여. 하나가 되면 비벼? 막 비벼. 존나 비벼. 얘 일로 갔다 저로 갔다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존나 비벼.
이제 아버더라. 아니, 예, 내일 4시까지 일로 다시 와요. 예? 혼자 와야 돼. 그리고 당신 누구 그 보증할 만한 사람 있어? 우린 거 확실하지 않으면은 물건 못 줘. 어? 내일까지 우리가 아는 사람 보증 써봐요. 예? 자, 이리로 연락하고 내일 봅시다.
선우는 지금 물건을 사려고 돈을 가져왔는데 명함 하나 주고 내일 보자는 명구의 말에 선우는 황당한 눈으로 명구를 바라보는데 이런 명구의 행동에 그저 어이가 없고 황당해 아무 말 못하고 떠나는 차만 멍하게 바라보는 선우.
이런 건 아니야! 정말 참.
Давай вперед смотри.
자마오치 자마오치. 뭐야 이거 처음 보는 전화.
어? 명구! 명구 вперед смотри!
이 살아있네. 에? 이 살아있네. 에?
아직 살아있네. 살아있지.
살아있네, 살아있어, 살아있네, 살아있어.